LBS 에러에 대해서 잘 안되는 부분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이 학생의 이제 경우를 이제 결과를 제가 보니까 이게 지금 이제 직접 돌린 결과예요. 그래서 결과를 제가 이제 보고 있는데 요 내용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extraction result가 있고 comparison result가 있어요. 그래서 질문의 내용들은 이제 요 extraction result나 comparison result를 보면은 이제 comparison result 보면은 이렇게 not compared가 돼 있죠. not compared가 돼 있는 경우는 아예 비교를 안 했다는 얘기예요. 아예 비교를 안 했다고 얘기하는 내용이 이제 상당히 당황스러울 텐데 잘 보시면 저 LI 보면은 이제 different number of port, 포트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power net이 missing in the layout, ground net이 missing in the layout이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하고 그라운드가 뭐냐? 이제 기본적으로 LVS에서는 파워하고 그라운드를 일단은 입력을 하지 않으면 얘가 LVS를 비교를 안 하는 경우가 생겨요. 우리가 power ground라고 얘기하는 거는 회로에서 요 전원은 요 VDD하고 요 VSS라고 하는 게 전원이에요. 이게 power, ground 이렇게. 그래서 전원이 이제 공급이 되는 거예요. 이전에 이제 저희들이 그 낸드도 했을 때처럼 낸드도 하면 요게 PMOS의 소스 쪽에 공급되는 쪽이 전원이고 NMOS 쪽에 소스가 되는 쪽이 연결이 그 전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 내용을 잊어버리고 계셨을 텐데 그렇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전원이 두 핀이 있죠. VDD, VSS, D, RS, CK, Q. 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핀이 있어요. 전원이 두 핀, 그죠? 시그널이 네 핀 있어야 돼요. 자, 여기 레이아웃을 보면은, 자, 컨트롤 F를 눌러보면, 자, 나름 이제 이렇게 D핀이 있어요. D핀. D핀은 이제 아까 여기 신호의 D핀이죠. 그죠? D핀을 만들었고, RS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 CK 만들었죠. 지금 없는 게 뭐입니까? Q 만들었어요. 그죠? 근데 뭐, 없는 게 뭐예요? 지금 현재. VDD하고 VSS를 정의를 안 하셨죠? 그죠? 그래서 VDD는 어디입니까? 지금 현재 VDD는 여기가 VSS인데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안에 있는 게 VSS, 밖에서는 VSS 안 붙고 있군요. 그죠? 그러니까 안에라고 하는 건 뭐냐면 transmission gate에는 뭐 여기 transmission gate를 제가 레이아웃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 transmission gate에서는 이렇게 VDD를 넣었어요. 이 VDD를 넣은 거는 여기에서 넣은 거지 상위에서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VSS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VSS가 돼야 되고, 그죠? 여기 VDD가 붙어야 되고 여기가 VSS가 붙어야 되죠. 근데 이제 의문점이 생길 겁니다. 왜냐면은 여기도 VSS고 여기도 VSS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그래서 VDD니까 여기는 VDD를 이렇게 박아줘야겠죠. 그래서 그 에러 때문에 이제 생기는 겁니다. 이거를. 자, 요거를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결과를 보면 자, 레이아웃에 4개가 있어요. 4개가 뭡니까? D, 그죠? 그죠? 금방 했죠. D, RS, Q, CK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죠? CK는 원래 왼쪽으로 뽑으라는데 오른쪽으로 뽑았어요. 일단 그건 놔두시고, 자, 레이아웃에 4개 있잖아요. 소스는 6개 있잖아요. VDD, VSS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VDD, VSS를 넣어줘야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VDD, VSS를 핀으로 여기에, 그죠? L 해서 VDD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넣어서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자, 레이블로 넣는 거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자, VSS는 여기에 넣어야겠죠. 이렇게. 그래서 L에서 V, 저기다가 VSS 넣어야겠죠. 이렇게 VSS 넣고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넣어서 넣습니다. 근데 그럼 여기도 VSS를 넣으면 여기 포트가 두 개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안 한 건 뭐냐면 이 두 개의 선을 원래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연결을, 자, 연결을 해주는데, 자, 드로잉 레이어로 연결을 해줘야겠죠. 그죠? 자, use로 써서 드로잉 레이어로 지금 이제 그렸던 레이어가 이렇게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렇게 메탈 2를 만약에 그리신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메탈 2로 이렇게 그리고, 그죠? 파워를 그리고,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메탈 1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고, 그죠? 이렇게 연결하고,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BR을 박아야겠죠? 1, 2로 박아야 됩니다. 지금은 제가 대충 보여드리는 거니까 깔끔하게 그리시는 거는 여러분이 완성하십시오. 이렇게. 자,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는 거는 여러분이 완성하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카피를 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자, 이렇게 놓으면은, 자, 이렇게 놓으면, 자, 이렇게 해서 여기하고 VSS가 됐죠. 그러니까 VSS 한 곳에만 박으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한번 돌려볼까요? 이 상태에서 돌려보면, 자, 이렇게 해서 세이브를 한번 하고, 이렇게 해서 돌리면은, 자, LVS가 어떻게 됐습니까? 비교가 됐죠. 그죠? 자, 여기서 보면 포트가 6개, 그죠? 일단 이거부터 돼야 돼요. 포트를 맞춰줘야죠. 그 다음에는 이제 틀린 것들이 이렇게 나오죠. 눌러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요 틀린 net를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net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뭐가 찾아야 되냐 이제 이런 거를 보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다른 학생들도 보시듯이 여기 보면 incorrect net이 있고 incorrect instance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으면 굉장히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당황할 필요 없는 게 뭐냐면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렇게 쫓아가 보면 돼. 자, 이렇게 하면 이거는 찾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잘 보면 여기 Detailed Information Device가 있죠. 이렇게. 자, 요 디바이스를 잘 보면요.
소스는 schematic을 얘기하는 거고 레이아웃은 제가 직접 그린 거예요. 보면은 소스에 있는 NAND gate EV라고 하는 데에 보면은, 그죠? IN in에는 net 1이 붙어 있고 IN2는 RS, VDD, VSS, 그 다음 아웃에는 net 12가 붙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여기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똑같이 붙어 있는데 RS, out에는 RS가 붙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원래 net 12 붙어야 되는데 RS를 붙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net 12가 어디냐? 그러면 schematic 여러분 찾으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보일 텐데 이 schematic에 net가 여기가 깜빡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NAND라고 하는 건 요거거든요. 요거 지금 레이아웃. 자, 요 레이아웃을 찾아서 요 net이 잘못 붙은 걸 찾으세요. 그죠? 찾을 수 있겠죠? 요 net이 마찬가지로 요거는 어디에 해당되겠습니까? 당연히 여기를 누르면 여기에 아웃 핀을 누르면 그거에 해당되는 포트를 한번 찾아갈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찾아서 낸드에 대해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수정을 해서 돌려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보통 이걸 잘 안 쓰는데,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걸 잘 안 쓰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각각의 요거 해결하고 요거 요 인버터에 해당하는 거 해결하면 돼요. 지금 뭐 크게 문제가 있는 건 두 군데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인버터에 보면은 인풋이 clock이 붙어 있고 아웃풋이 clock bar가 붙어 있는데 clock 여기 보면은 있잖아요. in에는 4번이 붙어 있고 아웃에는 RS가 붙어 있으니까 지금 RS가 좀 잘못 붙어 있다는 얘기고요. 요거를 여러분이 수정을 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학생들의 피드백은 이렇고, 요거는 제가 지금 현재 수정해 놓은 거니까 원래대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대로 돌려놓아서 의미를 좀 수정을 해서 원래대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 사람이 이제 직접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제가 지운 게 있으면 수정하시고 저기 하시면 되겠습니다.